지난주 응급실에 75세 할머니 한 분이 구급차로 실려 오셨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을 쉴 수가 없다고 하셨죠. 보호자분은 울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멀쩡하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셨어요. 응급실에서 급히 검사를 했더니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있었고 혈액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전날 저녁 손주들이 사다 준 수박 한 통을 혼자서 거의 다 드셨다고 했습니다. 수박이 뭐가 문제예요? 물이고 과일인데? 보호자분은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과연 수박이 정말 문제였을까요? 건강검진에서 크게 이상 없다 소리 들으신 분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여름에 시원한 수박 한 통 먹고 난 다음 날 손발이 이상하게 붓거나 밤에 가슴이 두근거려 잠을 설치신 적, 아니면 참외를 맛있게 드신 뒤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십니다. 과일이 뭐 그렇게 위험하겠어? 몸에 좋은 거라잖아. 맞습니다. 과일 자체는 분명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신장 기능이 딱 10%만 떨어져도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콩팥을 살리기도 하고 더 빠르게 망가뜨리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과일 속 칼륨이라는 성분이 신장에 무리를 주면 심장이 갑자기 불규칙하게 뛰거나 숨이 차는 증상이 아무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과일은 건강식품이니까 자연 그대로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위험한 순간을 겪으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콩팥이 약해졌을 때 절대 조심해야 할 과일은 무엇인지, 반대로 신장에 부담을 덜 주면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은 무엇인지, 그리고 과일을 먹는 시간과 양의 기준, 실제 사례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콩팥을 지키면서 과일을 즐기는 방법을 확실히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이런 신장 건강 정보를 편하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살짝 구독 버튼 한번 눌러 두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콩팥과 과일의 관계부터 쉽게 정리해 볼게요. 우리 콩팥은 하루 종일 쉬지 않고 피를 빨아들여 노폐물과 칼륨 같은 미네랄을 필터처럼 걸러서 내보냅니다. 젊고 건강할 때는 이 필터 구멍이 깨끗해서 칼륨을 좀 많이 먹어도 소변으로 잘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당뇨, 고혈압, 만성 신장 질환이 생기면 이 필터 구멍이 점점 막히고 좁아진다는 겁니다. 의학 용어로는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진다고 표현합니다. 이 상태에서 칼륨이 많은 과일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피 속에 칼륨이 쌓이고 심장과 신경에 갑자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는 분들에게는 과일이 무조건 좋은 음식이 아니라 조심해서 골라야 하는 약 같은 음식이 되는 겁니다. 조심해야 할 과일들. 자, 그럼 이제부터 콩팥이 약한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과일들을 하나씩 볼게요. 조심해야 할 과일 첫 번째, 수박, 멜론, 참외류. 여름만 되면 수박, 참외, 멜론이 식탁에서 빠지지 않죠. 수분이 많고 시원해서 콩팥을 씻어준다, 독소를 빼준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칼륨이 꽤 많은 과일입니다. 예를 들어 수박 한 컵만 드셔도 칼륨이 170mg 정도 들어있고 조금 크게 잘라서 두세 조각만 드셔도 금방 그 두세 배를 넘어갑니다. 만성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많은 병원과 신장재단에서 수박, 멜론을 특히 한 번에 많이 먹는 것은 주의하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한 번 먹을 때 양입니다. 실사례로 첫 번째, 인천에 사시는 72세 김준원 어르신. 여름마다 수박을 식후 디저트로 큰 그릇 가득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이미 신장 기능이 조금 떨어져 있다는 말씀을 들으셨지만 그래도 과일인데 괜찮겠지, 수분 보충도 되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대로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 평소처럼 저녁 식사 후 수박을 많이 드셨습니다. 다음 날 새벽 4시쯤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나이 먹으니 일어나 보다 하고 참으려 하셨는데 점점 심해져서 결국 119를 부르셨고 응급실에 도착해서 혈액 검사를 해보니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를 훨씬 넘어 위험 수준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치료를 받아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며칠간 입원 치료를 받으셨고 퇴원하실 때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수박 때문에 심장이 멈출 뻔했습니다. 수박을 아예 먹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한 번에 한 컵 정도 작게 잘라서 드시고 의사나 영양사가 칼륨 제한을 엄격히 하라고 하신 경우에는 피하는 게 안전하다는 겁니다. 조심해야 할 과일 두 번째, 키위, 오렌지, 과일 주스. 키위는 비타민C도 풍부하고 변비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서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십니다. 하지만 칼륨이 꽤 높은 과일입니다. 키위 100g에 칼륨이 300mg 정도 들어 있습니다. 문제는 한 번에 두세 개씩 갈아서 주스로 드실 때입니다. 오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렌지 자체도 칼륨이 많은데 특히 오렌지 주스 한 컵에는 오렌지 여러 개 분량이 칼륨과 당이 한꺼번에 들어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이렇게 농축된 주스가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서울 강남구에 사는 69세 박정남 씨는 혈압약과 이뇨제를 드시면서 아침마다 키위 2개와 오렌지 1개를 믹서에 갈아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비타민은 자연식으로 먹어야지 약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좋아. 이런 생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발이 자주 저리고 근육 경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운동 부족이겠지 하고 넘기셨는데 증상이 계속되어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조금씩 계속 높은 상태로 나왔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이 식습관을 자세히 물어보시더니 아침에 드시는 키위 오렌지 주스가 문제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스를 완전히 끊고 키위는 일주일에 두세 번, 한 개만 통째로 드시고 오렌지는 작은 크기로 가끔 하나만 드시게 했더니 한 달도 안 되어서 칼륨 수치가 안정되고 손발 저림과 경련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조심해야 할 과일 세 번째, 말린 과일, 바나나, 감. 말린 살구, 건포도, 대추처럼 물을 빼고 농축한 과일은 부피는 작아 보여도 칼륨과 당이 생과일보다 훨씬 진하게 들어 있습니다. 바나나와 감 역시 칼륨이 많은 과일로 알려져 있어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많은 병원에서 양을 제한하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부산에 사는 75세 최금랑 할머니. 평소 변비가 심하셔서 약국에서 말린 자두와 건포도를 사다가 매일 아침 한 줌씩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말린 과일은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에 좋다더라 이렇게 생각하셨죠. 그런데 몇 주 지나니까 몸이 자꾸 붓고 소변량이 줄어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 신장 기능이 더 떨어져 있었고 칼륨 수치도 높게 나왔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이 말린 과일을 끊으라고 하셨고 대신 변비는 충분한 물과 가벼운 운동으로 관리하도록 안내받으셨습니다. 말린 과일을 끊고 한 달쯤 지나니까 붓기가 빠지고 신장 수치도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성 신장질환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이런 과일들을 매일 먹는 기본 과일이 아니라 가끔 한두 조각 맛보는 과일 정도로 생각해 두시는 게 안전합니다. 콩팥이 좋아하는 과일들. 자, 이제 반대로 콩팥이 상대적으로 부담을 덜 느끼는 과일들을 알아볼까요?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낮은 칼륨이라고 해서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뜻은 아니고 정해진 양 안에서는 비교적 안전하게 선택할 수 있는 과일이라는 뜻입니다. 콩팥이 좋아하는 과일 첫 번째, 딸기를 포함한 베리류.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면서 칼륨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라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께 자주 권장되는 과일입니다. 특히 딸기에는 여러 종류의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역시 양과 형태입니다. 딸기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하루 한 번 정도 드시는 것은 많은 신장 식단에서 허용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대구에 사는 65세 이동규 어르신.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과일을 거의 못 먹게 되자 너무 답답하고 삶의 즐거움이 없어졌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양사 선생님이 딸기를 권해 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딸기 5개 정도를 천천히 씹어 드시도록 했더니 과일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몰랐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석 달 동안 매일 적당량의 딸기를 드셨는데 칼륨 수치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오히려 항산화 효과 덕분인지 피부 상태도 좋아지고 활력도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콩팥이 좋아하는 과일 두 번째, 사과배처럼 한 개씩 나눠 먹기 좋은 과일. 여러 신장 전문 병원에서 제공하는 신장 식단 예시를 보면 사과 작은 것 한 개, 배 작은 것 한 개 정도는 하루 과일로 자주 등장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칼륨이 아주 높지 않고 껍질째 드시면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을 함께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도 수원에 사는 70세 정순팔 할아버지께서는 저녁마다 과일 접시를 수박, 포도, 바나나로 가득 채워 드시다가 정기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는 말을 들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칼륨을 조금 조심하셔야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자 처음엔 과일도 못 먹으면 뭘 먹고 살아? 하고 우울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영양사 선생님이 이렇게 제안하셨습니다. 과일을 아예 끊으시는 게 아니라 종류와 시간을 바꿔보세요. 그래서 하루 과일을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아침 식사 후 작은 사과 반 개, 점심 식사 후 작은 배 반 개, 저녁에는 과일 대신 따뜻한 보리차 이렇게 나누어 드시도록 패턴을 바꾸셨습니다. 3달 뒤 검진에서 칼륨 수치가 안정되고 발목이 자주 붓던 증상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과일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먹는 법을 배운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콩팥이 좋아하는 과일 세 번째, 파인애플, 체리 등 적당량이 권장되는 과일. 파인애플은 칼륨이 바나나보다 낮은 편이고 섬유질과 비타민C도 함께 들어있어 신장 식단에서 반컵 정도가 허용량으로 흔히 사용됩니다. 체리는 칼륨이 아주 낮지는 않지만 반컵 정도의 소량이면 낮은 칼륨 과일 목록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관과 염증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역시 적당한 양이 전제입니다. 여섯 번째, 광주에 사는 68세 김정모 씨는 신장질환 진단을 받고 과일을 거의 못 먹게 되자 여름이 너무 힘들어지셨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시원한 과일을 먹는데 혼자만 못 먹으니 소외감도 느끼고 우울한 기분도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양사 선생님이 파인애플을 권해드렸습니다. 하루에 반 컵 정도 작게 잘라서 드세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매일 점심 후에 작은 접시에 담긴 파인애플을 천천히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2달 동안 규칙적으로 드셨는데 칼륨 수치는 정상 범위를 유지했고 무엇보다 과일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과일 먹는 올바른 방법. 그럼 이제 과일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콩팥이 덜 힘들까요? 구체적인 기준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 먹는 시간. 많은 전문 기관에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과일을 공복에 한꺼번에 먹기보다 식사 후 간식으로 조금씩 나누어 먹도록 권합니다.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한두 시간 사이가 가장 무난한 시간대입니다. 반대로 늦은 저녁, 특히 밤 9시 이후에는 과일이든 무엇이든 위와 콩팥에 모두 부담이 되기 쉽습니다. 하루 적정량. 건강한 성인이 일반적인 과일 권장량은 하루 한 컵 반에서 2컵 정도입니다. 하지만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 특히 칼륨 수치가 올라간 적이 있는 분들은 주치의나 영양사가 하루 한 컵 이하로 엄격히 제한하기도 합니다. 반 컵은 작게 썬 과일 한 줌 정도, 한 컵은 종이컵 가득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주스보다 통과일, 주스로 갈아 마시면 섬유질은 줄어들고 당과 칼륨은 더 빠르게 흡수됩니다. 특히 오렌지 주스, 키위 주스처럼 칼륨이 많은 과일을 자주 많이 마시는 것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께 권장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껍질을 깨끗이 씻어 통째로 드시는 쪽이 혈당과 콩팥에 모두 좋습니다. 그럼 실제로 식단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좀 더 구체적인 사례들을 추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71세 박민호 어르신. 당뇨와 고혈압이 있어 신장 기능이 정상보다 조금 낮은 상태였습니다.
평소 과일을 좋아하셔서 아침엔 바나나 한 개, 점심엔 오렌지 주스 한 컵, 저녁엔 수박 두세 조각을 거의 매일 드셨습니다. 어느 날 검진에서 칼륨 수치가 정상 상한선을 넘어가고 발목 붓기가 심해져서 신장내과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식단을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바나나와 오렌지 주스는 주 2회 이하로 줄이고 아침에는 사과 반 개, 점심 뒤에는 딸기 몇 알과 작은 배 한 조각, 수박은 한 컵 이하로 주말에만 소량 드시도록 조정했습니다. 3달 뒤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고 붓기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 88세 박동규 어르신. 신장에 좋은 과일이라는 말을 듣고 매일 저녁 딸기와 블루베리를 큰 접시에 담아 드셨습니다. 낮에는 잘 안 드시고 거의 밤 10시쯤 TV 보며 드시는 패턴이었죠. 과일 종류는 좋았지만 시간대와 양이 문제였습니다. 조언을 받은 뒤에는 아침 식사 후 딸기를 한 줌 드시고 점심 뒤에는 블루베리를 조금 드시는 것으로 시간대를 옮기고 양을 줄였습니다. 저녁에는 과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무카페인 차를 마셨고 이후 새벽에 자주 깨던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73세 최은심 어르신. 손주들이 놀러 올 때마다 과일을 함께 먹는 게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장질환 진단을 받고 과일을 제한하라는 말을 듣자 손주들과 과일도 못 나눠 먹으면 무슨 재미로 사나 하며 많이 속상해 하셨습니다. 영양사 선생님이 이렇게 제안하셨습니다. 할머니가 드실 수 있는 안전한 과일로 손주들과 함께 드세요. 그래서 손주들이 올 때마다 딸기, 사과, 배를 예쁘게 접시에 담아서 할머니는 정해진 양만큼, 손주들은 원하는 만큼 함께 나눠 먹도록 했습니다. 손주들도 할머니가 건강해지셔야 해 하며 함께 조심해 주었고 할머니는 손주들과 과일 먹는 즐거움을 잃지 않아서 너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 68세 김동순 어르신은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바쁘다 보니 아침은 거르고 점심때 과일 주스로 때우고 저녁에 과일을 많이 드시는 패턴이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는 결과를 받고 영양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영양사가 알려준 방법은 이랬습니다. 아침은 꼭 식사를 하고 점심 주스는 끊고 대신 점심 식사 후 작은 사과 하나, 저녁 식사 후 딸기 몇 알 정도로 조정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습관을 바꾸는 게 힘들었지만 두 달쯤 지나니까 몸이 확실히 가벼워지고 세 달 뒤 재검사에서 신장 수치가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과일을 포기한 게 아니라 제대로 먹는 법을 배웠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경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경고 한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신장 건강을 위해 과일을 고르고 먹는 데 도움이 되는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미 만성 신부전 4기 이상이거나 투석을 받고 계시는 분, 최근 검사에서 칼륨 수치가 높게 나온 분, 또는 칼륨 수치를 올릴 수 있는 특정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나 영양사와 상의해서 과일의 종류와 하루 허용량을 개인별로 조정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다는 과일도 내 콩팥 상태에 맞지 않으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을 드신 뒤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발이 저리고 힘이 빠지거나 갑자기 숨이 찬 느낌이 든다면 그때는 과일을 잠시 끊고 가까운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이제 오늘 내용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조심해야 할 과일, 수박, 멜론, 참외, 키위, 오렌지 주스, 말린 과일, 바나나, 감. 이렇게 칼륨이 많은 과일과 형태는 한 번에 많은 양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비교적 안전한 과일, 딸기를 포함한 베리류, 사과, 배, 적당량의 파인애플, 체리, 이런 과일들은 정해진 양 안에서 비교적 부담이 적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먹는 방법. 과일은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주치의가 정해준 하루 총량 안에서 주스보다는 통째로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내 현재 신장 기능과 칼륨 수치를 정확히 알고 그 수치에 맞게 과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내 콩팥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신장 수치 때문에 걱정하시는 가족이나 친구분께 이 영상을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에겐 작은 정보 하나가 투석실이 아닌 따뜻한 집에서 손주들과 웃으며 지내는 미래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병원에서는 자세히 설명해 주지 않는 시니어 눈높이 건강 정보를 편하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 가볍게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데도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과일을 끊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콩팥을 생각하면서 현명하게 골라 먹는 연습을 조금씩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약 냄새 나는 병원 침대가 아니라 좋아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과일을 나누어 먹으며 건강하게 오래오래 걸어 다니실 수 있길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